밟은다.
다 밟아놓고 밟으면 돼.
나, 네, 연결, 꼬리.
청바지 때문에 그런 게 왜 파래 보이지? 그지?
아니, 이 하얀색이 약간 파란빛 나는 파란 하얀색이야. 나는 약간 따뜻한 거.
오빠는 살짝 그 personal color가 파란 blue 계열이라 이거 한 거야?
음?
손 흔들어주면 웃어줘.
진짜?
대박이지?
거짓말이지.
이게 한번 빠르게 끓었다가 천천히 이렇게 끓어오를 때가 있어. 그때야.
설탕 한 컵에 한 컵 반에. 안 되거든. 식으면 내 탓하지 마.
조금만, 조금만.
아빠가 알고 있네.
딸기 좀 꽂아.
언젠가 사 먹은 것 같아. 그 저 뭐야 그 대학교 앞에서. 근데
와, 아빠 사 먹어봤네. 그니까 알지.
이게 아슬아슬하게 부드럽게 씹히면서 달던데.
그래, 맞아. 제일 얇게 한 껍데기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요.
아슬아슬하게.
망했어. 이거 아까 아빠 준 건 망한 거야.
제일 두꺼운 걸 준 거 아니야?
어, 맞아.
아이씨, 최고 두꺼운 것도 중간에는 막 1cm도야.
와, 아빠도 진짜 오버하지 마, 하지 마.
이빨 부러지는 줄 알았어. 나 이제 이빨 보온이라고 빨아먹는데 빨아먹는다.
네, SS 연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방역당국의 지침을 철저하게 지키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나?
자, 있는 게 있으면 없는 게 있잖아요.
이대로? 안 해. 빼서?
우리 배우분들이 여기 객석에 안 계셔서 너무
한 번만 딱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그 덕분에 이 세트를 정말 크게 지어서
여러 번 돌리면 뜨거워지지.
이렇게 한 번만 더.
굉장히 멋있고 화려해졌어요. 중앙에 있는 조형.
I knew you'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way you said my name. I know it sounds crazy, baby, try to understand me, please do. Ooh, ooh, ooh.
먹어봐.
I knew you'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pictures in my head.
오빠 이거
I know it sounds crazy, maybe one day I could share them with you. Ooh, ooh, ooh. And I really don't mind waiting as long as it takes you. I've been searching for so long, so what's another week or two?
너무 추워. 지금 영하 아니에요, 영하?
영어 맞을걸?
오늘 되게 춥다는데. 됐어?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는 새하고 모래하고 나무만 안 먹지?
가끔 먹어요.
자, 그러면 대동 타종 행사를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Happy New Year! 7, 6, 5, 4, 3, 2, 1. 이런 뼈를 56살 되었다.
쩐다.
Dangerous, dangerous.
오케이.
이거?
응, 그거.
한다. 라다.
아, 그러니까 내가 한다고 그랬잖아. 왜 룰렛을 돌리자 그래가지고. 이 색이 괜찮아?
어떤 색이?
만두색이.
밖엔 추워.
너무 많이.
Dangerous, dangerous. 이거?
응, 그거.
한다. 라다.
아, 그러니까 내가 한다고 그랬잖아. 왜 룰렛을 돌리자 그래가지고. 이 색이 괜찮아?
어떤 색이?
만두색이.
밖엔 추워.
너무 많이.
엄마가 잘
오래된 집이다
신경 쓸 것도
표준은 일반 냉장고 똑같은 게 내가 강하다라고 했잖아.
그랬거든. 삼촌
아, 방에 따로 이렇게 불이 있어요?
이게 국물 자리 이게 그 삼촌 방이 따로 있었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뭐도 만들어 먹고.
지금이다.
정중앙에서 찍고 싶어.
조카들 주고 저 부모들 주고 하려고.
아빠 ASMR 좀 하자.
뭐야 우리 매니저들.
ASMR이 뭐요?
이 불 불 타는 소리.
하라고? 그러매.
아니 불에서 나야지. 왜 아빠 입에서 나.
좀 땡겨 상이야. 저 봐봐 상이 봐봐.
아, 왜 비교해?
불 속으로 들어가야 돼.
근데 왜 화질이 틀리냐 상이 거랑.
아니 똑같은 기종인데 뭐.
아니 화질이 틀려. 봐봐 상이 봐봐래요.
진짜 어이없네.
살짝 끝에 이건 익었다.
맛있는 냄새나.
오! 야, 이건 제대로다.
불타고 있는데?
그니까. 오, 제대로야. 이거 이거. 이거 제대로야.
어렸을 때 야구 있으면 어렸을 때 생각이 너무 많이 이렇게 좋아가지고.
오, 오. 야, 이거 제대로다, 야.
갈라봐.
어? 알았어. 자, 상해하고. 둘이 먹어. 우와.
우와.
와. 와. 와, 이거 대박이다, 야.
손 안 뜨거워?
대박이야, 대박. 아, 안 뜨거, 안 뜨거.
식으면 해.
숨어, 숨어 여기 있어. 어디 봐라. 자. 오호.
아, 이걸로 물어보는 거구나.
지그시.
그럼 내가 최고 큰일 하는 거야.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자, 이제 커팅식 있겠습니다.
일부러 크게 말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여자들은 딱 좀 신 거 잘 먹거든. 시지 않냐? 왜? 아야, 알코올이 들어가야 돼?
너무 맛있어.
엄마가 날 위해 해줬다 이런.
미역국 딱 꺼내서 먹으면 아, 근데 내일 아침에 또
말해봐.
뭐 애들 어디 울어?
해봐. 걔는 학교에서 해봤나 봐.
좀 할 줄 아니까 무슨 안 해.
진아이는 잘하지. 진아이는.
해가지고 중학교 때까지 뭐 이거 학고 형수였다 뭐 해갖고 막걸리 내기도 막 같이 치고 막 그런 거.
중학교 때 막걸리 내기.
안녕, 안녕, 안녕. 동영상 찍자.
지금 이미 찍고 있는데?
아, 안녕. 우리가 자는 모습을 찍어볼 거예요. 아, 무서워.
뭐야?
봐봐. 자기 얼굴을 봐야 돼.
뭐지?